월드시리즈 4차전을 치를 차례입니다. 양팀 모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오늘의 라인업을 한번 보시죠. 오늘 홈팀의 수비 위치 한번 보시죠. 좌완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무키 베츠 선수가 처음으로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던집니다. 높게 뜬 공 우중간으로 날아갑니다. 파울 선수가 잡아냅니다. 브래드 밀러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왼쪽 방향의 플라이볼. 범인이 선수가 처리합니다. 이제 투아웃입니다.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른쪽 외야 직선타. 오른쪽 외야 방향 안타입니다. 1루를 돌아서 2루 향해 갑니다. 투아웃 상황에서 2루타를 기록합니다. 득점권에 주자가 득점권에 있는 가운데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여기서 뭔가를 해주기를 팀에서는 간절히 바라고 있는 듯합니다. 대형 선수가 처리합니다. 브라이스 하퍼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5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쳤습니다. 땅볼 타구. 골드슈미트 아주 좋은 캐치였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타자 공을 쳤지만 파울입니다. 우측 방향 땅볼. 골드슈미트 포스아웃 처리합니다. 현재 투아웃입니다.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이 뒤로 넘어가면서 필드 밖으로 나갑니다. 우측으로 파울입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 투구.
변화구 스트라이크 되면서 타석을 마무리합니다. 타석에는 유격수인 안드렐턴 시몬스 선수입니다. 헛스윙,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집니다. 공의 아래쪽을 때렸습니다. 유격수 뒤쪽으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1루로 연결. 이어서 코리 클루버 선수가 들어섭니다. 파울 선수 쪽으로 땅볼. 클루버 선수 안타를 기록합니다. 무키 베츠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번 경기에서 1타수 무안타. 오른쪽 외야 플라이볼. 아웃카운트를 잡아내면서 이닝 종료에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투아웃입니다. 브래드 밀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왼쪽으로 높게 뜬 공. 에브니 공을 잡아냅니다. 공수 교대입니다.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1회에 장타를 기록했습니다. 우중간 높게 뜬 공. 파울 선수가 잡아내면서 아웃. 이번 이닝 첫 번째 아웃입니다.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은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바운드 되면서 중앙으로 나가는 타구. 1루로 송구. 타석에는 브라이스 하퍼 선수 1타수 무안타입니다. 초구를 노렸습니다. 3루 방향 땅볼 타구. 하퍼 1루를 돌아서 2루로 향해 갑니다. 투아웃 상황에서 2루타가 나왔습니다. 에반 롱고리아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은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좋은 공이었지만 땅볼 파울이 됩니다. 사인을 확인하고 던집니다. 밀어쳐서 우중간 외야 깊숙이 보냅니다. 이걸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야스마니 그랜다 선수가 타석에 들어갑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 뒤쪽으로 파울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공을 때렸지만 높게 뜨고 맙니다. 5회를 플라이아웃으로 시작합니다. 원아웃. 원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안드렐턴 시몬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파울. 투수 던집니다.
오른쪽으로 직선 타구. 구석 자리에 공이 떨어집니다. 주자 2루로 뜁니다. 2루에 안착하면서 2루타, 2루타를 때려냅니다. 타석엔 코리 클루버 선수 1타수 1안타입니다. 쳤습니다만 땅볼 파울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타자 공을 쳤으나 뒤쪽으로 파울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살짝 위를 때린 타구 땅볼이 되면서 2루로 향합니다. 조금 높게 던졌습니다만 1루수가 잘 잡아냅니다. 무키 베츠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왼쪽으로 라인 드라이브. 장타입니다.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2루타를 때려냈습니다. 이제 점수는 1대0 양키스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투수 준비하고 던집니다. 2루 방향 땅볼. 선수가 손쉽게 처리합니다. 이번엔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2타수 1안타. 높게 떴습니다. 베이트 선수가 위치를 잡았습니다. 베이트 선수가 기다렸다가 처리합니다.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난 두 번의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센터 쪽으로 굴러가는 땅볼. 베이트에서 아웃. 한 개의 투구로 아웃을 잡아냅니다. 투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뒤쪽으로 파울입니다. 약하게 때린 타구 마운드를 넘깁니다. 잡아내고 공수교대합니다. 우완 제이크 루포 선수가 교체 투입됐습니다. 에반 롱고리아 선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두 번의 타석에서는 땅볼 아웃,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에반 롱고리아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투수 던집니다. 초구를 2루 방향으로 땅볼을 보냅니다. 골드슈미트 선수로 연결. 원아웃. 다음 타석은 야스마니 그랜다 선수입니다. 야디어 몰리나 선수가 야스마니 그랜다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오른쪽으로 땅볼 파울입니다. 투수 공을 던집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사이를 향하는 땅볼.
오른쪽으로 강하게 때린 타구. 큰 어려움 없이 공을 잡아냅니다. 투아웃. 타석에는 앤드렐튼 시몬스 코리 시거 선수가 앤드렐튼 시몬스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준비하고 던집니다. 좌중간으로 공을 잘 받아 때렸습니다. 안타네요. 코리 클루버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2타수 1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피트 알론소 선수가 코리 클루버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투수 던집니다. 왼쪽으로 당겨친 타구. 안타입니다. 시거 무키 베츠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3타수 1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던집니다. 뒤쪽으로 파울볼, 필드 밖으로 나갑니다. 투수 와인드업. 센터 쪽으로 강하게 때립니다. 안타를 기록합니다. 3루자 홈인 무사히 들어갑니다. 브래드 밀 선수 이번 경기 첫 타점 기회를 얻습니다. 현재 3타수 무안타입니다. 투수가 공을 뿌립니다. 유격수 방향으로 강하게 친 타구. 왼쪽 외야 방향 안타입니다. 득점을 올립니다. 밀러 1타점 적시타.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 타점을 올릴 기회입니다. 초구를 때렸지만 2루 방향 땅볼이 됩니다. 2루에서 아웃. 이걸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이번에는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3타수 무안타입니다. 유격수 방향 땅볼. 베어 선수가 던진 공으로 아웃됐습니다. 8회 초 첫 아웃입니다. 우드포 선수 초구 던집니다. 왼쪽으로 뜬 공. 전인이 선수가 이동해서 잡았습니다. 이전 한 번의 타석에서 무안타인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공이 높게 뜹니다. 파울 지역으로 향합니다. 잡지 못합니다.
1루 방향 땅볼 오른쪽 외야로 빠져나가면서 안타로 기록됩니다. 라미레스 1루 돌아서 2루, 2루로 향해 갑니다. 2루까지 진출하면서 2루타로 기록됩니다. 야디어 몰리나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은 뜬 공으로 물러났습니다. 2루 방향 땅볼 2루로 연결합니다. 코리 시거 선수 이번 경기 두 번째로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오른쪽으로 날카로운 타구. 시거 선수 선두 타자로 나와서 안타를 때려냅니다. 2루타를 기록합니다. 2루타로 9회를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채드 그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2타수 1안타입니다. 트레버 스토리 선수가 채드 그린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쳤습니다. 그라운드를 때리면서 땅볼. 3루로 송구하면서 손쉽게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무키 베츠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4타수 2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를 쳐서 1루 방향으로 땅볼을 보냅니다. 골드슈미트 선수 1루로 직접 뛰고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 브래드 밀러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금까지 4타수 1안타입니다. 살짝 맞춥니다만 바운드 되면서 파울입니다. 센터 쪽으로 강하게 때린 타구 안타입니다. 3점 득점합니다. 이제 점수는 4대0 양키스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투아웃인 가운데 다음 타자는 마이크 트라웃 선수입니다. 공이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오면서 타자에 맞았습니다. 좌완 타일러 선수가 교체 투입됐습니다. 투아웃 상황인 가운데 알버트 푸홀 선수가 들어섭니다. 여기서 뭔가를 보여줘야 합니다. 강하게 친 땅볼입니다. 끝까지 갈 것 같습니다. 홈으로 향해 뜁니다. 홈 송구. 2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푸홀 1타점 적시타. 던집니다. 크게 벗어납니다. 원볼. 원볼 상황에서 투수 던집니다. 유격수 방향으로 강하게 때린 땅볼. 골드슈미트.